어, 이거 뭔가요? 다이어가 똥을 쌌습니다. 다이어가 똥을 쌌어요. 다이어가 똥을 쌌어요. 아, 다이어가 설사를 쌌습니다. 야, 다이어 거기서 헤딩도 아니고 어, 어깨에 맞춰가지고 어시스트도 이런 어시스트가 없네. 토트넘과 리버풀 경기 하프타임 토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손흥민 선수가 빠진 토트넘, 네, 쿨루셉스키 돌아왔고 또 모우라도 있습니다만 콘테 감독의 선택은 케인의 파트너로 다른 누구도 아닌 페리시치를 선발로 내세웠습니다. 오늘 삼 오 이, 사실상 오 삼 이 포맷으로 경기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자, 페리시치 뭐 좋은 선수죠. 좋은 선수인데 이날 앞쪽에서 뭐 인터셉트 많이 있었고 또 아놀드 상대로 굉장히 좋은 어떤 마킹을 또 하긴 했습니다만 전체적으로 공격하는 과정에서 케인과 뭐 호흡이 좀 맞질 않는 모습이고 어, 케인이 많이 내려와서 플레이할 수밖에 없게끔 오늘 후방에서 연계가 없는 상황인데 페리시치는 혼자 남아서 원톱처럼 네, 앞쪽에 있는 시간이 많이 있었습니다만 네, 공격적으로 그다지 성공적이라고 할 수 없는 조합이었고요. 어, 토트넘이 전반에 두 골을 실점을 했는데 뭐 살라 선수에게 실점을 모두 했고 특히 두 번째 실점, 와, 이거는 에릭 다이어가 반성해야죠. 반성해야 됩니다. 이건 진짜로 말도 안 되는 에릭 다이어 실수였고요. 에릭 다이어가 정말 똥을 크게 푸짐하게 싸서 사실 영 대 일 때만 하더라도 토트넘이 어느 정도 분위기를 가져가면서 역습을 노리는 패턴으로 경기를 할 수가 있었는데 이 두 번째 실점은 굉장히 좀 컸던 것 같습니다. 좀 아, 후반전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오늘 토트넘의 공격 메커니즘을 봤을 때 다득점이 가능할지, 물론 올 시즌에 최근 들어 토트넘이 막판에 정말 뭐 아주 끈질긴 뒷심을 보여주면서 승부를 뒤집는 경기들이 있었기 때문에 어, 뭐 그런 일이 벌어지지 말라는 법은 없지만 오늘 공격과 수비에서 굉장히 허술한 모습을 또 많이 보여주고 있는 토트넘이다 보니까 전반전에 이런 경기 내용이 과연 후반전에 바뀔 수 있을지, 또 지금 벤치에 그래도 좋은 선수들이 없지 않은 토트넘인데 어, 전반전 스타팅 라인업에서의 어떤 좀 아쉬움을 콘테 감독이 이거를 빨리 인정을 하고 바꿀 것인지 아니면은 전반전 그 라인업에 대한 믿음을 계속 가져가면서 이 선수들로 하여금 후반전을 뒤집을 수 있는 어떤 그런 어, 좀 재촉을 할 것인지 요것을 지켜보는 게 후반전의 관건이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러니까 오늘 전반전에 진짜 로얄이 웃음기 싹 빼고 진지 빨고 경기하고 있는데 왜 다이어가 이렇게 개그를 하냐는 거죠. 심지어 웃기지도 않잖아 얘는. 네, 토트넘이 리버풀과 홈경기에서 일 대 이로 패배를 했습니다. 사실 전반전에는 굉장히 좀 부진했죠. 하지만 후반전에 어, 좀 분위기를 압도를 하면서 점유율도 높게 가져가고 슈팅도 좀 많이 때리면서 나름대로 개선된 경기를 펼쳤습니다만 어, 결과를 뒤집지는 못했습니다. 저희 에이아이 평점 보시면은, 어, 해리케인 육 점 구 점이고 벤탄쿠르가 칠 점 일 점이고, 어, 페리시치가 가장 높은 칠 점 오 점. 네, 이날 페리시치가 골대만 두 번을 맞췄어요. 어, 전체적으로 평점이 높긴 한데 사실 이 평점이 높아진 것은 볼터치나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어, 공격진에 있을 때보다 왼쪽 윙백으로 이동했을 때 그 이후에 더 많은 어떤 점수를 좀 받았습니다. 어, 이 경기에서 손흥민 선수도 없고 또 쿨루셉스키도 복귀를 했지만, 어, 벤치에서 시작을 했고 모우라도 벤치 시작을 했고 히샬리송은 명단 제외가 됐고 이런 총체적인 난국 속에서 토트넘의 콘테 감독은 투톱, 그러니까 오 삼 이, 약간 삼 오 이지만 양쪽 측면 풀백들이, 윙백들이 많이 내려오는 삼 오 이 또는 오 삼 이 포맷을 썼는데요. 손흥민 선수가 빠진 자리에 페리시치를 선발로 투입을 했습니다. 케인과 페리시치 투톱 형태였고요. 그리고 이제 중앙 미드필더를 두 명을 두지 않고 세 명을 뒀습니다. 호이비에르, 비수마, 어, 그리고 벤탄쿠르 이 세 명이 나왔는데 전체적으로 전반전에는 좀 많이 불안했습니다. 특히 이제 공격 쪽에서도 잘 풀질 못했지만 수비 쪽에 실수들이 많이 나오면서, 어, 살라 선수에게 시즌 오 호 골, 육 호 골, 연속골을 내주면서 좀 어렵게 끌려갔어요. 전반전만 놓고 보면 사실 후반전 들어서 굉장히 대량 실점을 할 가능성도 없지 않아 보이는 토트넘이었습니다만 어, 전체적으로 봤을 때 지금 이게 좀 균형이 좀 안 맞죠. 세세뇽, 로얄, 페리시치 세 명은 동시에 기용을 했고 그중에 페리시치 선수를 공격수로 썼기 때문에 어, 나름대로 페리시치에 대한 신뢰가 깊다는 거, 콘테 감독이 우리가 모두 알고 있는 거죠. 하지만 과연 지금의 페리시치를 공격 쪽에 이렇게 선발로 기용하는 것이 옳은 선택이었는지는, 특히 이제 모라 선수, 모라가 이날도 굉장히 좀 거의 팔십칠 분이나 들어왔거든요. 모라를 너무 안 믿는 거 아닌가, 너무 기회를 안 주는 거 아닌가 싶은데 루카스 모라 또 브리안 힐 이런 선수들을 제가 해당 선수들이면 굉장히 좀 의기소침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페리시치를 이렇게 스트라이커로 전진 배치하면서까지 모우라하고 힐을 좀 믿지 않고 있는 콘테 감독의 모습이었습니다. 자, 어쨌든 뭐 이날 한 골을 칠십 분쯤 만회를 했는데 요 만회골이 이제 그 토트넘 팬들이 가장 좀 긍정적으로 생각할 만한 장면이었죠. 왜냐하면 쿨루셉스키 선수가 교체 투입이 됐죠. 쿨루셉스키가 어, 구월 십칠일 이후에 한 달 반 만에 출전입니다. 근데 들어오자마자 팔십이 초? 팔십삼 초? 어, 그러니까 일 분 한 이십이, 삼 초 만에, 어, 케인의 골을 도왔습니다. 오른쪽 측면에서 굉장히 좋은 패스를 찔러줬고요. 물론 케인 선수가 워낙 잘 차넣었기 때문에 아무튼 이 두 선수의 조합이 빛을 발했습니다. 그러니까 지난, 뭐 매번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만 지난 시즌 하반기, 그러니까 달력 날짜로 보면 이천이십이 년 이 상반기, 요때 손케 쿨 조합이 리그 최강이었잖아요. 리그에서 가장 많은 공격 포인트를 합산을 해냈고 또 세 선수 서로에게도 아주 좋은 흐름으로 갔었기 때문에 요 조합을 계속 가져가면서 다른 부분들을 좀 보완을 했어야 되지 않나 싶은데 어, 뭐 히샬리송 선수도 영입을 했습니다만 전체적으로 이제 포맷을 좀 변화를 시키는 과정 속에서 토트넘이 전체적으로 좀 어려움이 좀 빠져 있잖아요. 경기력이. 어, 결과는 그래도 어떻게든 뭐 꾸역꾸역 승점을 쌓긴 했습니다만 이렇게 리버풀이라는 만만치 않은 팀, 리버풀도 최근에 부진하긴 하지만 선제골 먼저 두 골 넣고 잠그기로 마음먹은 팀을 상대로 더 많은 골을 넣기는 쉽지 않은 게 토트넘의 현재 전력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아무튼 결국 뭐 이런 약간의 변칙적인 선발 라인업으로는 성과를 못 봤지만 아까 초반에 보여드렸던 것과 같은 약간 쓰리톱으로 좀 변화를 좀 주면서 전체적인 어떤 전술 운영에 변화를 주고 어, 페리시치를 좀 내리면서 어, 좀 점유도 많이 하고 전체적으로 주도를 하는 경기를 할 수 있었습니다. 물론 여전히 아쉬움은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팀이 완전히 지난 시즌에 그런 모습이 없고요. 완전 크로스 팀, 무한 크로스의 팀으로 바뀌었어요. 무한 크로스 뭐 이건가? 죄송합니다. 아무튼 어, 왼쪽에 페리시치, 왼쪽에는 뭐 로얄이 나간 뒤에는 또 이제 쿨루셉스키가 들어가서 그쪽에서 측면을 많이 팠지만 전체적으로 사이드를 돌파해서 거기서 크로스 내지는 어떤 좀 밑으로 깔아주는 이런 시도가 주된 공격 루트가 되다 보니까 아, 상당히 단조롭고 좀 재미가 더 없어지는 그런 팀이 좀 되어버렸기 때문에 어쨌든 이날은 결과도 얻질 못하면서 지금 결국 이번 라운드에서 어, 경쟁자였던 맨유는 졌습니다. 애스턴 빌라는 잡혔지만 뉴캐슬이 또 이겼어요. 하, 뉴캐슬 올 시즌에 대단합니다. 뉴캐슬이 사우스햄튼한테 또 대승을 했어요. 그러면서 뉴캐슬 칠 승 육 무 일 패입니다. 그러면서 지금 토트넘보다 승점 일 점이 앞선 상태로 순위표 보시면은 삼 위까지 올라갔고요. 토트넘은 시즌 사 패째거든요, 이번이. 음, 어, 리버풀이 이제 토트넘 잡으면서 팔 위까지 올라왔는데 어쨌든 토트넘이 이렇게 되면서 이십육 점으로 사 위로 처지게 됐고, 앞선 경기에서 오늘 또 아스날이 이겼기 때문에 야, 아스날, 맨시티 요 두 팀의 거의 이 강 구도로 가고 있습니다. 아스날이 토트넘보다 한 경기를 덜 했거든요. 그런데 승점이 지금 팔 점이 앞서 있으니까 어, 지금 격차가 점점 더 벌어지고 있다. 토트넘의 현실적인 목표는 탑사 진입이다. 아, 탑사 유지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이것도 현재, 현재로서는 그렇게 뭐 수월해 보이진 않습니다. 지금 많이 내려가 있는 첼시, 리버풀이 언제 올라올지 모르기 때문에. 자, 아무튼 뭐 지금 우리에게 관심사는 손흥민 선수의 복귀 가능성인데, 일단 콘테 감독이 어제 얘기를 했습니다. 인터뷰를 하면서 손흥민은 월드컵 전까지는 한 경기도 못 뛴다. 월드컵을 뛸지 안 뛸지에 대한 언급은 뭐 콘테 감독이 할 수도 없는 것이기 때문에 전혀 언급은 없었고요. 아무튼 이 월드컵 개막 전까지 있는 토트넘 일정들에는 손흥민 선수가 이제 못 뛴다는 얘기고, 손흥민이 없는 상황에서 그나마 지금 쿨루셉스키가 복귀를 해서 이렇게 또 공격 포인트 기록한 것은 굉장히 토트넘에게는 긍정적인 부분이지만 어, 좀 이해는 가요. 콘테 감독이 지금 로메로도 부상으로 빠져 있고요. 히샬리송도 빠져 있고 뭐 이런 상황에서 지금 팀을 꾸려간다는 게, 콘테 감독은 주전에 대한 애착이 굉장히 강한 감독이기 때문에 이 주력 선수들이 몸이 이상이 없는 한 계속 이 선수들을 반복적으로 기용을 합니다. 로테이션을 잘 안 쓰죠. 근데 이런 상황에서 주전 선수들이 대거 빠지는 이런 협소한 스쿼드를 가지고 운영을 하다 보니까 굉장히 좀 조급함이 많이 있는 것 같고, 이날도 어 좀 상대가 약간 지연, 상대 벤치 쪽으로 공이 들어갔는데 이걸 약간 지연시키는 행위를 했다는 이유로 강하게 어필을 하다가 그 테크니컬 박스를 벗어나가지고 옐로카드를 받았는데, 아무튼 좀, 네, 콘테 감독에게는 쉽지 않은 시기인 것 같습니다. 게다가 지금 뭐 앞서도 제가 그 프롤로그 때 보여드렸지만, 아, 이 에릭다이어, 네, 뭐 참 수비 쪽에서 일단 실수를, 큰 실수를 안 해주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다이어가 지금 실수를 저지르는 빈도가 꽤 많이 음, 잦아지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 굉장히 고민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입중계 때도 중간에 말씀드렸습니다만, 오히려 개그맨인 로얄이 굉장히 좀 진지 빨고 경기를 하는, 어, 오늘 그런 모습이었고, 오히려 다이어가 자꾸 전극 연기를 하는 사람이 자꾸 웃기지도 않는데 자꾸 이렇게 개그를 하려고 하는 이런 상황이 되다 보니까 토트넘이 전체적으로 수비 쪽에 너무 지금 허술한 그런 부분들이 노출이 되고 있습니다. 어, 이렇게 뒷심발이를 해가지고 승점을 쌓는 축구도 물론 좋지만 결국 그런 것들이 성과로 이어지기 위해서는 최대한 수비 쪽에서 지켜줘야 되는데, 이 부분은 앞으로도 토트넘이 손흥민 선수의 공백도 공백이지만 어, 좀 굉장히 많이 보완이 필요하지 않나. 일월 이적 시장에서 어떤 움직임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뭐 콘테 감독이 앓는 소리를 했죠. 지금 리버풀이 많이 내려왔기 때문에 리버풀의 맨시티의 어떤 경쟁자로서의 리버풀이 갖고 있었던 지위를 토트넘이 차지하기 위해서는 돈을 써야 된다. 근데 콘테 감독은 늘 비슷해요. 패턴이. 어떤 팀에 가든 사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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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사주면 나가겠다. 뭐 이런, 어, 레비 회장이 어떻게 대응할지 모르겠습니다만은, 네, 현재로서는 그렇게 긍정적인 시즌의 흐름은 아니라는 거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뿔빵.